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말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를 위해서 아무 말이나 해보려고 켰어요. 오, 음, 맨날 영상을 해야지 해야지 해놓고 안 해놔서 최근에 제가 어떤 영상을 올렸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반복되는 걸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지금 저의 스탠스가 좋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음, 막 진짜 제가 저의 정체성을 깨닫기 전에 거의 그 좀비 시절 상태급? 음, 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그거에 준하는, 그러니까 방향성이 다르니까 거의 그거에 준하는 또 다른 혼란에 빠진 느낌이에요. 혼란, 혼란이기도 하고 어쨌든 되게 무기력이, 무기력이 이렇게 심한 적이 처음이거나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냥, 네. 그래서 뭔가 아, 그런 얘기는 했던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일단은, 원래는 뭐 우울한 얘기를 다루는 게 보통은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안 하는데, 오히려 뭔가 지금 뭔가 그런 시즌이 주파수 대가 그렇게 흘러가나 해서 혹시 저처럼 그러신 분들은 또 위로를 받을 수도 있기도 하고, 어떤 하나의 과정에서 저 같은 분이 그런 시기를 지나신 분이 계셨을 수도 있고 계실 분들도 있으니까 네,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는 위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겸 사실은 저 자신을 위해서 그냥 정리를 조금 해보고 싶어서 켰어요. 이게 쓰는 거랑 또 말해보는 건 다르니까. 네, 일단 저의 상태는 그렇고 그거의 발단이 무엇인가 하자면 그거는 아마 그 전 영상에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뭔가 네, 음, 내가 사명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정말 내 사명일까 싶기도 하고, 아, 지금은 굳이 그런 집착까지 하지 않아도 돼, 된다. 사명은 내가, 맞아. 내가 선택하는 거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은 이 영상을 찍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하면서 동시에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도 잔잔하게 그런 생각이 안 그래도 깔려있고 지쳐가는 상태였는데 이제 남자친구와 상담에서도 뭔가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왜냐하면 남자친구의 스탠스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린 의도를 느끼잖아요. 진짜 나를 생각해줘서 하는 것들인 거를 알겠어. 근데 이 사람이 나를 현실적으로 사람을 <laughs> 만들어주는 건지 아니면 원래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어떤 제약을 형성을 하는 건지 그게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 시점이고 결국 선택은 내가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막 현실적인 한국의 틀로 봤을 때는 남자친구 말이 다 맞고 사실 남자친구 자체도 그 친구는 저랑 방향성은 비슷한데 그 친구는 정치로 빠진 스타일이에요. 약간 그러니까 사실 인디고 중에도 그 인디고 아이들 중에도 약간 운동권으로 빠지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주로 정치라기보다 환경 쪽으로 좀 많이 빠지긴 한데 이 친구는 인디고라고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그 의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의도가 그 친구도 세상을 더 낫게 하기 위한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돈에 큰 욕심도 없고 이런 스타일인데 그게 참 근데 그 친구의 의도는 그건 거지. 너의 사명이 그럴 수 있다고 쳐. 근데 그게 아무리 몇 년이 지나도 몇십 년이 지나도 한국 사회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그러니까 너는 그걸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 것 같은데 어, 차라리 너의 그거를 그냥 철학까지만 내려, 내려와도 조금은 써먹을 수 있을 텐데 너무 일반 사람들이 철학도 못 받아들이는데 너무 과하다라는 그런 의견인데 그 친구 말도 맞고 그리고 거의 그 친구랑 거의 맨날 해커톤 했어. 막 거의 토론에 토론을 막 저번엔 거의 막 울면서 했는데 왜냐면 막 그게 나오더라고요. 저의 그동안에 오해받고 약간 지친 세월? 그러니까 내가 뭘 안 한 게 아닌데 또 나도 사실 한국 사회 그게 그러니까 저는 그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도 막 영적인 거를 그냥 친, 친한 사람들한테는 상관없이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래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각이 나와요. 내가 이미 사실 이거를 말해도 되는 사람과 안 해도 되는 사람의 각이 나오니까 사실 적극적으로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거나 하진 않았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도 이런 거를 뭐 사업화를 하든 책을 쓰든 사람들의 그게 맞게 시도는 했으나 나도 지금 분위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행한 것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뭘, 뭐를 했다라고 할 만한 것들을 또 보이기도 되게 너 여태까지 뭘 했어 정도의 수준일 수 있어. 하지만 나는 계속해서 생각을 해왔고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려고 계속 바꿔온 형태로 했고 그 친구도 사실 마- 만난 게 철학 모임에서 만났단 말이에요. 제가 만든 철학 모임. 나는 솔직히 철학이 철학을 먼저 하고 영적인 걸 들어가야 건강하다고는 생각하지만 그러니까 영적인 걸 바로 하면 너무 붕 뜨는데 그치만 철학에만 미치면 사실 한계가 있어요. 그 세상의 근본적인 모든 거에 대해서 얘기를 못 하잖아. 철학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거잖아요. 직관적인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좀 그게 답답한데? 남자친구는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의 방어 기제로서 그렇게 하면 내가 뚫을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친구랑 막 얘기를 하다가 너는 왜 그런 영적인 거를 계속 추구하냐, 영적인 게 뭐냐 하면 그러니까 딱 일반 사람들을 위한 스탠스를 물어보더라고요. 네가 그걸 추구해서 사람들 더 나은 방향으로 해줄 수 있는 게 뭐야? 라고 하면 저는 그렇게 예를 들었거든요. 그, 그 친구가 정치 쪽을 지향하니까. 네가 정치를 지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지만 나는 뭐랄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본인 자신이 신임을 알고 그 연결감을 안다면 지금에서의 어떤 되게 사실 영적인 거에서 선과 악이 구분짓진 않지만 자기 자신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악의 형태를 더 많이 가하는 게 있거든요. 사- 그러니까 이기심이라고 하는 게 사실 나, 뭐 경험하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자기 자신을 모르는 상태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기심이 사실 사람의 본질이기도 해요. 육신을 입으면 그리고 자녀를 가지면 나의 이거 뭐랄까 나 바운, 바운더리를 위해서 내 것만 먼저 지키는 게 그 생존 본능이기도 하지만 그 정도를 지나친 것들이 많잖아요, 지구에서는. 나도 있고. 근데 이게 사실 본인 자신이 신임을 알고 어, 연결감을 느낀다면 이기심 같은 거는 사실 스, 그러니까 과도한 이기심 같은 거는 두려움이나 열등감에 기반해서 나오니까 물론 나라는 나도 신이자 그치만 지구를 경험하는 개체이고 인간이잖아요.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지구에 대한 여기가 낯서니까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지라는 두려움이 있을지언정 내 본질에 대한 두려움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죽음은 두렵지가 않지. 그리고 연결돼 있다라는 걸 아니까 뭐 나도 이기적인 행동 하겠지만 나의 생존을 위해서 정도를 지나친 이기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의 골자는 사람들이 그거를 다 안다면 어 뭐랄까 그런 지구를 파괴하거나 서로에게 악을 행하는 행동은 할 수가 없다라는 거를 얘기를 했지. 그리고 사실은 그거는 그 친구한테 설득력이 있기 위해서 일반 사람들한테 설득력이 있기 위해서 말을 하는 것뿐이지. 왜냐면은 일반적으로는 그냥 그런 뭐랄까 원래 막 사업할 때도 다 그 혜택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 고객들이 얻는 장점. 그래야지 사람들이 오니까. 근데 사실 골자는 뭐를 얻는다 이거가 아니고 뭐를 얻어야 돼? 내가 사실 얻을 필요도 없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되고 자유해지는 건데 그걸 알면 사실 그게 전부인데 아무튼 간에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막 논리로서 막 뭐랄까 연결을 짓는 거야. 너가 근데 그 사람 이게 일단 한국 사회에 그런 인식이 정착되기도 쉽지가 않고 뭐랄까 그러고 근데 그 그게 성과도 안 나는 그런 거를 네가 지향하면서 어떤 너의 기본적인 생계조차 유지가 안 되는 상황인데 그런데도 넌 그걸 추구해야 하냐? 그게 너를 희생시켜가면서까지 음, 추구할 가치가 맞냐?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나도 싫지, 나도 싫은데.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아마 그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마 막 그러니까 지금 그냥 프리터족으로 하면서 그런 거를 막 시도했던 게 있는데 내가 그러면 이걸 다 그냥 접고 풀타임 잡을 해. 근데 해봤어, 나도 해봤으니까 이러지. 그거를 하면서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가는 게 나는 너무 무섭기도 하고 사실 근데 그 부분은 남자친구 말이 맞는 게 내가 너무 한정적으로 좁게만 어떤 어떤 요소들이 갖춰져야 내가 일을 할 의욕이 난다라는 식으로 설정해 둔 건 있어요. 근데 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 남자친구도 나를 위하는 것도 알고, 근데 현실적으로도 음, 그나마 그 남자친구가 나한테 이해해줄 의도가 있는 사람임에도, 그리고 정치나 철학까지 아는 삶에 대해 생각해본 사람이 있는 사람마저도 이 정도로 생각할 정도면, 진짜 누가 이런 거, 이 중요성을 알아주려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다 끌어당김의 법칙. 그냥 그거로 입문을 하고 거의 그거에서 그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거의 수단으로서. 그래서 뭔가 너무 힘들고 답답했고, 거기에 더해서 요즘에 제가 그냥 운 좋게 기회가 돼서 상담을 오랜만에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이 상황을 얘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다 털어놨어. 근데 원래 상담에서도 내가 영적인 얘기를 안 했단 말이야. 사람 봐가면서 하니까. 그래서 그냥 사실 상담이란 거는 내 삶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면들 위주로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쪽에서도 당연히 뭐랄까 변경 가능하고 고치는 부분 고치고 다시 나를 바라보 왜냐면 영적인 거 빼고도 나는 많으니까 할 수 있고, 사실 기본적인 뭐라 그래야 될까? 기본이 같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해두면 이게 또 다른 부분에서도 잘 굴러가게 되니까 굳이 영적인 거를 티내지 않고도 잘 받을 수 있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남자친구랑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한번 털어놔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뭐 그게 상담사 by 상담사인데 이 상담사분은 기독교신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근데 그래서가 아니고 내가 말하는 이것도 영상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내가 말하는 영적인 거는 religion이 아니고 spiritual한 거잖아. 그러니까 기성 종교가 얘기하는 신은 되게 국한돼 있고 저 하늘 위에 떠 있고 떠받들어야 되는 종교고 하나에만 국한된, 나는 그런 신의 종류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물론 사람마다의 개념은 다르겠지만. 근데 이제 뭔가 내가 영적이라는 단어를 하면 그 상담사분한테 형성돼 있는 개념은 다 그런 신의 개념이고, 뭐 교회에서도 아예 소명이란 단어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결국에 그 상담사분의 의견으로는 나는 원래도 이제 상담 그런 거에서도 사, 자아 탐구, 자아 실현 욕구, 매슬로우에서 제일 꼭대기 있는 거. 그게 굉장히 높은 사람이라서 생계를 버리고서도 그런 걸 추구하는, 가치를 추구하는 유형이래. 그치, 뭐 그런 검사 결과에도 그렇게 나오겠지. 근데 그래서 그분은 그런 영적인 거를 그렇게 연관짓는 거예요. 너의 자아 탐구의 과정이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런 것 같아. 나도 나만 오라라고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도 내가 알고 있는 것만을 주장할 수가 없으니까 음, 그게 더 힘든 것 같아. 근데 본질적으로는 이건 내가 주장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실인데, 진실인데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몰라, 나의 자의식 과잉이고 편협한 생각일 수는 있긴 하지만 그냥 그래서 그런 상황들 속에서 뭔가 어, 약간 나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자체만으로도 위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아, 뭔가 음, 솔직히 지금의 뭐 내 상태가 막 누구를 도와주고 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원래는 제가 외국인 대상으로 그냥 상담을 열었던 게 있거든요. 근데 한번 여기 계신 분들한테도 소개를 해드릴까요? 제가 예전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잠깐 워크숍을 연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사실 그만둔 이유가 내가 보람을 느낀 분은 거의 한 분이었는데 이 저희 영상 통해서 와주신 분이고 저랑 굉장히 비슷한 분이고 제가 보기엔 그분은 크리스탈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굉장히 도움이 돼요. 저도 그 보람을 너무 느끼고. 근데 그냥 일반적인 분들은 내가 굳이 해야 되나? 이거 그냥 상담소에서도 할 수 있는 거고, 오히려 그분들의, 일반적인 분들의 그것은 상담사가 더 잘할 수 있을 영역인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만둔 거라서, 그 다음에는 그냥 외국에는 조금 더 영적인 게 보편화돼 있으니까 제대로 된 개념으로. 그래서 외국인 대상으로 열었던 게 있는데, 음, 뭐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열어는 놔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뭐 해드릴 수 있는 건 많지 않아요. 들어드리는 거 위주일 거야, 아마. 솔직히 지금 내 상황에서 내가 막 솔루션을 제시하고 이럴 자신 없어. 그 전에 했던 뭐 튜토리얼을 가지고 도와드릴 수 있는데, 아, 그래서 모르겠어요. 요즘은 내가 걔 오바였나? 나나 잘 살자라는 음, 명제를 가지고 살아야 되나 싶, 싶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도 막 그런 거야. 위키드 포 보셨어요? 저 그거 볼 때 그 엘파바가 내가 선을 행할 때마다 어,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라는 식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거기서부터 막 오열했잖아. 뭔가 <laughs> 나는 내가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말한 바가 그러, 그거잖아. 엘파바가 사실 우리 관객은 다 알고 있는 입장이니까 맞는 걸 하고 있는데 그치만 그가 속한 사회에서는 어쩌다 보니까 절대 악이 되어버린 거지. 사람들의 무지로 인해서. 그러니까 무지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어떤 정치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 순간에 약간 나도 저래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냥 남들이 어떻게 오해를 하든 나는 그냥 진짜 내가 생각하는 가치를 그냥 죽을 때까지 추구해야 하나? 약간 그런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잘들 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뭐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내가 사명에 집착해야 될 이유도 없긴 하지만 아 모르겠어. 내가 안 하면 다른 사람이 더 소질 있는 사람이 하려나? 모르겠어. 모르겠네요. 아무튼 나의 근황은 그렇다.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실 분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 음 한번 언제 기회 되면 상담 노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처럼 그냥 푸념을 해주고 그나마도 이해받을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전 들어드릴 수는 있으니까 음 그래서 그렇다 였습니다. 왜냐면 누군가도 남자친구나 상담사조차 이 부분을 이해를 절대 못해 못할 가능성이 높거든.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생각을 해요. 요즘 이런 걸 이해받지 못할 거면 굳이 누구랑 살아야 되나 싶은 생각도 있고 그냥 난 객사가 무섭지도 않고 죽음이 두렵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다 죽어야 되나 싶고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남자친구는 그냥 네가 일하기 싫은 걸 인정해라. 약간 이런 식인데 그것도 되게 억울하단 말이야. 난 일이 너무 하고 싶은데 내가 할 수 있고 잘하는 일이 수요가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몰라. 내가 포장을 잘 못하고 구조화를 잘 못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사실 지금 더 힘내야 되는데 사실 더 지금 더 지쳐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내가 남들 보기에 아무것도 안 해 보인 적은 있어도 나는 항상 같은 방향성으로 무언가 사부작적 되고 있었는데 요즘 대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아무 의지도 안 나. 그렇다. 근데 모르겠어. 뭘 열심히 해야 되나? 그게 의미가 없으면 열심히만 하면 무슨 소용인가? 그냥 자본주의에 기여할 뿐이지. 내 영혼에 대한 뭔가 기여가 있을래나? 물론 사, 조, 조그마한 거에도 의미 부여를 하는 것도 가치가 있긴 하지만, 그냥 나는 그런 용감한 일이 아니고는 내가 이거 하려고 태어났나?가 계속 맴도니까 나에게는 쉽지 않은 것 같아. 나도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 모르겠어.